자, 오늘은 식을 다룰 때 유용한 기술을 두 가지를 가르쳐 드릴 거예요. 일단 이 기술의 목적은 뭐냐면, 목적은 두 식을, 식이 두 개가 있을 때, 식이 두 개가 있을 때 두 식을 하나로, 한 개의 식으로 합쳐볼 거야. 두 개의 식을, 두 개의 식을 하나의 식으로 합치는 기술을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뭐냐면, 첫 번째는 가감법. 가감법이라는 게 있어. 여기서 가는 뭐냐면은 뭔가 더하는 거잖아. 더하는 거. 감은 뭐냐면은 감소시키는 거, 빼는 거 얘기하는 거야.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가감법이라고 하면은 더하거나, 어? 또는, 또는 빼거나 하는 방법인 거예요. 그럼 뭘 더하고 뭘 뺄 거냐면은 식끼리 두 식을 더하거나 또는 두 식을 뺄 거야. 두 식을 한번 예를 한번 내가 들어볼게. 뭐, 뭐 삼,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라고 해볼게요. 는 뭐라고 할까? 십? 자, 이렇게 식이 한 개 있다고 하고, 식 일 번. 두 식이라고 했으니까 식 한 개 더 있어야겠죠? 어? 식 한 개 더 뭐라고 쓸까? 음, x라고 쓸까? x 더하기, 간단하게 하자. y는 뭐 사라고 합시다. 간단하게 그냥. 이렇게 두 개의 식이 있어요. 그럼 이 두 식을 우리가 한 개의 식으로 바꿀 수가 있단 말이야. 어? 뭐 x를 구할 수도 있고 y를 구할 수도 있는데, 우리는 그냥 지금 초점이 뭐냐면 두 개의 식을 하나로 합치는 거. 어? 그럼 두 식을 더하거나, 어? 또는 빼면은 식이 하나로 줄어들 수 있어요. 오케이? 자, 그럼 두 식을 내가 한번 더해볼게. 더해볼게. 두 식을 만약에 더하면 지금 여기 등호를 기준으로 왼쪽이랑 오른쪽이 같단 말이야. 그지? 그러면은 여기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 이쪽 좌변하고 x 더하기 y하고 더해. 더하면 이 같은 것들, 같은 것들 십하고 사 더한 거랑 같아요. 자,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봐. 좌변에 있는 것끼리 더하면 우변에 있는 것끼리 더한 것이 될 수 있다고. 자, 그러면 좌변에 있는 것끼리 더하면 사 엑스 맞아? 삼 엑스하고 x하고 x가 세 개 있고 x가 한 개 있으니까 더하면 사 엑스 맞죠? 더하기, 자, 이 와이 더하기 y는 얼마겠어? 어? y가 두 개 있고 y가 한 개 있으니까 두 개, 한 개, 세 개죠? 삼 와이가 되겠지? 자, 그럼 우변은 뭐야? 우변은 자, 십하고 사하고 더하면 십사. 요렇게 원래는 식이 두 개 있었는데 필요에 의해서 식을 하나로 합쳐봤어요.
오케이? 자, 그럼 이번에는 두 식을, 자, 방금 전에 더하기 가 한 거예요. 이번에는 감, 빼기를 해볼게. 빼기를. 자, 빼기 한번 해볼게요. 자, 두 식을 뺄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야. 어? 등호를 기준으로 왼쪽끼리 빼. 오케이? 오른쪽끼리 빼. 자, 왼쪽 거 뺍시다. 삼 엑스하고 x하고 이제 같은 종류끼리 빼야겠지? 응, 삼 엑스하고 x하고 빼면 얼마예요? x가 세 개 있고 x가 한 개 있네? 세 개에서 한 개 빼면 두 개. 이 엑스. 자, 이 와이에서 y 빼면 얼마야? 어, y가 되겠지? 자, 그러면 십에서 사 빼면 얼마야? 육이 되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식을 일 번식, 이 번식 두 개의 식을 하나의 식으로 합쳐봤습니다. 여기서 조금 좀 어려운 거 알려줄까? 자, 밑에 식을, 밑에 식을 이건 안 해. 너무.